가빈튜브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갑오징어를 먹어보겠는데요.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
이거를 어디다가 찍나요, 지금?
간장에다가.
<laughs> 참기름장이에요.
참기름장에 찍어서 맛있네요.
금방은 몸통이고 이거는 다리예요.
네.
잠깐만요. 다리 작은 걸로 드릴게요.
다리 작은 걸.
네, 여기 있습니다.
지도베리, 지도베리.
<laughs> 자, 이걸 잡아서 보여주세요.
간장에다가.
참기름장에다가 찍어서. 맛있어요?
네.
민채한테 민채도 한번 먹어볼 수 있도록 얘기 한번 해주세요. 민채도 먹게. 민채 한번 먹어봐.
민채 한번 먹어봐. 맛있어. 이거는 더 맛있어요.
이제 엄마 먹어도 되나요?
네.
진짜 맛있네요. 그럼 이제 인사할까요?
네. 다음 튜브에서 많이 와주세요. 빠이빠이.